예, 미달이 노용이 자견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암컷. 예, 제일 먼저 온 놈이 암컷이네. 야, 엄마야 나와봐라. 엄마 나와봐라. 노을이, 어이구, 암컷하고 저놈은 노을이, 울산으로 갈 노을이. 저 끝에 시커먼 쌍컷. <laughs> 요놈 주둥이 까만 수컷. 주둥이 까만 수컷. 에이가 그렇지. 에, 요놈은 남아 있습니다. 주둥이 까만 수컷 하나. 노을이는 울산으로 갈 거고, 암컷 둘은, 에, 두 분이 아직, 아직 뭐 정해질 않았네요. 두 분이 계시는데, 에, 아, 우리 저 순천의 태자 탄웅이 자견, 태자 탄웅이 자견, 아, 삼 번 수컷을 분양해 가신 순천의, 에, 우리 삼 번 수컷 견주가 저 시커먼스를, 에, 조금 뭐 마음에 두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암컷, 예, 그 삼 번 수컷하고 이런, 이렇게 좀 뭔가 조합을 만들어 볼 생각인가 봅니다. 근데 아직, 예, 결정은 안 하셨습니다. 다른 분도 지금 한번 암놈을, 예, 암컷을 좀 정하시려고 그러는데 둘 중에 하나, 예, 지금, 예, 고르고 있어서 아직 두 분 다 아직 정해질 않았습니다. 예, 정하면은 좀 하나씩 따로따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서로 짝 맞을 텐데, 예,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미리 예약을, 관심 있는 분은 예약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노라, 노을이만 안 나왔다. 노을이 이리 와봐. 노을이, 노이, 노라, 노을이 이리 와봐. 노을이, 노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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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이. 아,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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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이 이리 와. 노을이 이리 와. 안 무서워. 노을이 안 무섭잖아.
옳지, 안 무서워. 주둥이 까만 수컷. 그렇지. 노을이, 그렇지. 안 무섭지? 어이구, 노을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옳지. 울산으로 갈 노을입니다. 아, <laughs> 아, 세게 물어, 이놈아. 세게도 물어보고, 할, 핥아도 보고, 물고 뜯고 즐기고, 맛보고 즐기고 해보는 거야. 노을아, 노을아, 나와봐. 옳지. 노을이도 나와봐. 너는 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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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컷. 이놈은 암컷 둘. 예, 미달이나 자개는, 예, 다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요놈만 누가 정하면은, 예, 검은 주둥이, 검은 주둥이, 검은 주둥이 수컷. 예, 이건 다 없어집니다. 검은색은, <laughs> 검은 주둥이는 다 없어지는 겁니다. 강아지 때, 강아지 때 이렇게 원래 검은스름합니다. 황구는 이제 주둥이나 여기 등이 검은스름한데 다 황구로 바뀌는 겁니다. 예, 얘는 좀, 요놈은 좀 진해서 좀 흑황구나, 에, 재구 비스름하게 이렇게 좀 요놈은 좀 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요놈은, 예, 재구 비스름한, 어, 황구의 털끝이, 털끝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검은 팁이 들어가서 이제 검스름하게 보이는 그런 애로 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예. 노을이 들어와. 노을이, 노을아, 노을이 친해져야지. 노을이 좀 친해지자. 옳지. 내가 가면 너 또 싹 도망갈 거잖아. 그렇지. 스스로 와야지. 옳지. 노는 게 재밌지, 여기 보니까. 응, 너만 여기 노는 게 보니까 재밌어. 그렇지. 어, 옳지. 그렇지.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한번 해봐. 그렇지. 어, 옳지. 노을이. 옳지. 아이고, 착하다. 노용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 노용이 강아지 때랑 아주 똑같이 생겼습니다. 우리 노을이. <laughs> 우리, 어, 노용이 어, 영상 커나간 영상 찍은 거 보면은 강아지 때 보면은 <laughs> 이렇게 그냥 뭐 아이고 이렇게 생겼네. 이거 누구냐? 그렇지. 네. 야, 땅 질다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공일공 오사이이 사오팔구로 연락주세요. 여기는 천안입니다. 거기다 똥 싸. 어이구, 똥도 잘 싸네.